네, 오늘은 연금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우리가 연금을 지급받을 때 소득세를 차감한 후의 금액을 지급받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차감된 이 소득세를 환급받을 수 있는 대상자분들이 꽤나 많고 그 환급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 부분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연금은요, 크게 공적연금과 사적연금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공적연금은 우리가 많이 가입하고 있는 국민연금, 그리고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 같은 걸 공적연금이라고 하고요. 그 이외의 연금이 사적연금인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혼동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퇴직연금 계좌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퇴직소득세인가요? 아니면 연금소득세인가요? 이 계좌에 있는 금액을 내가 연금 형태로 인출한다면 그건 연금소득이에요. 물론 일시금으로 지급받는다면 그건 퇴직소득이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우리가 사적연금저축계좌를 사용하는데 이때도 일시금으로 지급받는 게 아니라 연금 형태로 지급받는다면 이건 연금소득이에요. 물론 세법상을 저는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연금을 지급받는데 이거에 대한 세금이 있을까요? 세금이 있죠. 물론 없는 경우도 있어요. 어떤 경우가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연금 소득에 대해서 세금을 걱정해야 되는 경우가 어떤 경우일까요? 내가 세제 혜택을 받은 경우에만 이렇게 걱정하는 거예요. 물론 많은 분들이 세제 혜택을 받으셨죠. 어떻게 받았죠? 우리가 연말정산을 할 때요, 소득공제나 세액공제의 형태로 우리는 세제 혜택을 받았어요. 제가 국민연금을 불입하잖아요. 그 불입한 금액이 여기에 집계돼서 제 근로소득에서 차감된 다음에 그 과세표준을 기준으로 소득세율이 적용돼서 산출세액이 나왔죠. 그리고 우리가 사적으로 가입한 사적연금은 세액공제로서 차감해서 우리가 납부할 최종 세액을 구하게 됐거든요. 그러면 삼천만 원의 근로소득자가 이런 이런 혜택을 받아서 결정세액이 삼백만 원이 되는 거예요. 물론 꼭 이렇다는 게 아니라 예를 든 겁니다. 그러면 이 똑같은 근로자가 이런 공제나 세액공제 혜택을 못 받았다면 그 사람은 원래 소득세로 얼마를 납부했어야 되죠? 삼백만 원이 아니라 삼백사십이만 원을 납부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린 이렇게 혜택을 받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돈을 지급받을 때는 과세하겠다, 그 얘기죠. 근데 이 연금소득세 법령엔 아주 특이한 규정이 있어요. 정말 특이해요. 뭐죠? 바로 이 규정인데요. 나이에 따라서 원천징수세율을 달리 적용해요. 왜 이렇게 달리 적용하죠? 그 부분을 이해하려면 이 원천징수란 의미를 알아야 되는데요. 원천징수가 뭔가요?
회사가 우리한테 소득을 지급할 때요, 그 관련된 소득의 소득세를 일부를 미리 징수한 다음에 국세청에 납부하는 거예요. 소득세 일부를 미리 띄어서 납부한다는 그런 의미가 원천 징수거든요. 근데 제가 제대로 계산했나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연말정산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내 근로소득이 삼천만 원이에요. 똑같이 삼천만 원이죠. 이거를 원천징수를 삼천만 원을 다 할 수도 있겠죠. 물론 제도상 그렇게는 안 되겠지만 어쨌든 원천징수를 많이 할 수도 있고요. 원천징수를 적게 할 수도 있어요. 지금도 선택할 수 있잖아요. 근데 원천징수를 많이 하고 적게 하는 게 저한테 어떤 도움이죠? 물론 세금을 지금 내냐 나중 내냐 일 년 뒤에 내냐 그 차이겠지만 사실 금액은 똑같다는 거죠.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제가요, 일단 연말정산이란 걸 할 때요, 어떡하죠? 제대로 된 소득세를 계산해 보는 거예요. 연말정산 때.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 세금을 딱 계산해 보니까 삼백만 원이 나온 거예요. 이 부분이 내가 최종적으로 원천징수를 많이 했든 적게 했든 제가 납부해야 되는 세액이에요. 근데 원천징수를 제가 많이 해놨잖아요. 삼백만 원보다. 그럼 전 돌려받겠죠. 근데 이 삼백만 원보다 원천징수를 조금 했다면 저는 더 내야 될 거예요. 그냥 이런 일시적으로 징수하는 금액의 차이일 뿐이지 최종적으로 우리가 납부하는 세액에 영향을 주진 않는다는 거죠. 원천징수라는 그 의미는. 그렇기 때문에 종합소득으로 과세가 되잖아요. 원천징수를 많이 했든 적게 했든 큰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근데 어땠죠? 지금 나이별로 달랐죠. 칠십 세 미만은 오 퍼센트, 지방세까지 오 점 오 퍼센트겠죠. 팔십 세 미만은 사 퍼센트, 팔십 세 이상은 삼 퍼센트의 원천징수세율을 달리 적용했어요. 제가 육십 대고 칠십 대고 팔십 대인 거예요. 한 달에 백만 원을 받았죠. 원천징수 얼마 했죠? 오만 원을 떼어서 국세청에 납부한 거예요. 칠십 대가 되면 사만 원을 떼는 거고 팔십 대가 되면 삼만 원을 떼는 거예요. 사실 그 차이도 그렇게 크진 않죠. 그렇다면 이렇게 연령별로 원천징수세율 차등을 하는 의미가 왜 있을까요? 바로 이것 때문에 그런데요. 이 사적연금 천이백만 원 이하에 대해서는 선택적으로 분리과세가 가능하기 때문이에요. 어, 그럼 선택적인 분리과세가 뭘까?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제 마음대로 종소세로 합산해서 신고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세금을 뗀 걸로 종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걸 내가 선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연금소득 천이백만 원 있으면 가능한 거잖아요. 월로 따지면 월 백만 원이네요. 이 정도의 연금소득이 있는 분들, 사적연금, 그 연금소득만 있는 분들을 가정해보면요, 무조건 환급이 가능해요. 그 부분이 육십 대든 칠십 대든 팔십 대든 거의 마찬가지예요. 거의 무조건 환급이 가능한 거예요. 그럼 얼마를 환급받을 수 있을까요? 제가 얼마 납부했죠? 일단 가장 기존에 많이 납부한 육십 대를 기준으로 볼게요. 저는 백만 원을 지급받으면서요, 오 퍼센트를 원천징수했죠. 물론 지방세는 전 고려하지 않을게요. 오 점 오 퍼센트지만. 어쨌든 연간 소득세로서 제가 납부한 금액, 물론 제가 직접 납부하진 않았지만 저한테 주는 사람이 띄고선 국세청에 납부한 금액이 얼마죠? 제가 그 돈을 만져보지도 못했지만 국세청이 제가 납부한 금액이라고 기록해 놓은 게 육십만 원이에요. 그렇다면 이것도 연말정산처럼 똑같이 해보는 거예요. 연말정산처럼 똑같이 했어요. 근데 저는 어떤 걸 가정했죠? 저 혼자만 있는 게 아니라 제 배우자가 소득이 없는 걸 가정해서 저의 부양자로서 본 거예요. 그랬을 때 제가 납부해야 되는 세금 얼마일까요? 십일만 육천 원이에요. 제가 사적연금소득 천이백만 원만 있는 사람이라면 천이백만 원 이하는 모든 분들이 해당되겠죠. 그렇다면 저는 세금을 십일만 육천 원만 납부하면 돼요. 근데 저는 얼마 납부했죠? 육십만 원. 그럼 저는 얼마 돌려받을 수 있나요? 사십팔만 사천 원. 연금소득이 천이백만 원뿐인 사람들은 사실 연간으로 사십팔만 사천 원도 작지 않은 돈일 것 같아요. 결국 이 결정세액 자체가 낮기 때문에 기납부세액이 크고 이걸 종합소득세로 가져가서 우리가 신고하잖아요. 환급받을 수 있다는 거죠. 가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그래서 이걸 너한테 맡기라는 거냐, 수수료 얼마나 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한테 맡기라는 게 아니라 국세청에 가시면 돼요. 오월 달에. 왜냐하면 이렇게 끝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원천징수를 당한 다음에 그렇게 내가 받기만 하고 끝나면 그냥 그걸로 종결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걸 오월 달에 가져가서 세무서에 신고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미리 납부한 금액이랑 내가 내야 할 금액이랑 비교해서 제가 돌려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왜 이렇게 원천징수를 할까요? 이 선택적 분리과세. 아, 그냥 돈을 돌려주면 되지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사실 세무서에 신고하러 가는 것도 비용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귀찮게 덜해드리려고 한 건데 혜택은 누가 받을까요? 다른 소득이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분들은 다른 소득 때문에 종합소득세 한계세율, 그러니까 적용되는 세율이 높거든요.
어쨌든 다른 소득이 많지 않고 사적연금 소득만 있는 분들이라면 어떤 분들이 또 해당될까요? 이자소득 천구백만 원 있는 분들, 연간으로 그런 분들도 가능하시겠죠. 왜냐하면 그 이자소득은 합산되지 않거든요. 종합소득에. 이렇게 사적연금 소득만 있는 분들이라면 그게 천이백만 원 이하라면 오월 달에 무조건 세무서에 찾아가가지고 환급 받으셔야 되겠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